내가 복음을 위하여 모든 것을 행함은 복음에 참여하고자 함이라. 운동장에서 다름질하는 자들이 다 달릴지라도 오직 상을 받는 사람은 한 사람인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너희도 상을 받도록 이와 같이 다름질하라. 이기기를 다투는 자마다 모든 일에 절제하나니 그들은 썩을 승리자의 관을 얻고자 하되 우리는 썩지 아니할 것을 얻고자 하노라. 그러므로 나는 다름질하기를 향방 없는 것 같이 아니하고 싸우기를 허공을 치는 것 같이 아니하며 내가 내 몸을 쳐 복종하게 함은 내가 남에게 전파한 후에 자신이 도리어 버림을 당할까 두려워함이로다. 아멘. 네, 오늘 말씀 어, 고린도전서 구 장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특별히 구 장 이십삼 절 말씀에 보면 사도 바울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이 세상을 살면서 내가 행하는 모든 일들, 말씀을 따라 살고 신앙인으로 이 땅을 살아간다고 하는 나의 모든 삶은 복음에 참여하고자 함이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이 복음에 참여한다는 것, 이것이 과연 어떤 의미인가를 우리가 깊이 생각하면서 그리스도인이 살아가는 데 있어서 그리스도인이 어떻게 보면 이 세상을 살아간다, 이 세상을 사는데 그리스도인으로서 산다라고 하는 것이 바로 이 복음에 참여한다라고 하는 말로 표현되어질 수 있다는 것, 우리가 생각해 보는 겁니다. 그러면 복음에 참여한다는 것은 무슨 의미일까? 또 더 깊이 생각해 보면 복음에 참여한다는 것을 가지고 우리가 또 우리의 삶을 비추어 볼 수 있을 겁니다. 먼저 고린도전서에 사도 바울이 이렇게 비유적으로 복음에 참여하는데 그 참여하는 것을 무엇에 갖다 대면서 비유적으로 설명하냐면 달리기 경주에 비유합니다. 사도 바울은 이 고린도전서뿐만 아니라 다른 곳에서도 부르심의 상을 얻기 위해서 내가 열심히 달린다. 또 디모데에게, 후배 목회자에게 자신의 삶을 돌아보면서 내가 달려갈 길을 다 달리고 이제 하나님을 향해서 마지막 그 목표를 향해서 나아간다고 하는 선한 싸움과 달려갈 길을 다 달린 자신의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고린도 교회에 있는 사람들은 아마 이 달리기 경주에 비유하는 바울의 이야기를 너무나 잘 이해했을 겁니다. 지금 우리도 사실 올림픽, 사 년마다 열리는 올림픽을 경험하고 있죠. 음, 코로나로 인해서 이천이십 년 올림픽이 바로 올해 도쿄에서 열렸죠. 이 올림픽의 기원은 다 아실 겁니다. 그리스에서부터 왔죠. 그리스에 이 아테네를 중심으로 올림피아 산, 그래서 올림피아 경기라고 하는 이 경기가 있는 것을 기념하고 그것이 이어져서 지금 올림픽 경기를 하는데, 사실 고대 그리스에 이 올림피아 경기 말고도 어떻게 보면 올림피아를 포함하는 사 대 경기가 있었습니다. 피티아, 네메아, 이스트미아. 근데 그 중에서 이 이스트미아라고 하는 제전, 이 경기는 바로 고린도에서 열렸었죠. 올림피아 경기를 피해서 이 년마다 열리고 있는 이 경기, 고린도 사람들이라면 이 년마다 열리는 이 경기에 열광했을 겁니다. 그 중에서 가장 중심이 되는 것이 달리기 경주인데, 여기에서 우승하면 우승자에게는 이 면류관을 주죠. 우리가 보통 월계수관으로 알고 있는데 사실 이 월계수관은 올림피아 경기에서는 이제 올리브 나무를, 올리브 가지 나무 잎, 잎을 엮어서 했고, 오히려 이 월계수는 피티아나 이스트미아에서 주던 상이었습니다. 또 이스트미아에서는 어떤 상을 줬냐면 또 솔잎이나 어린 그 파슬리 잎을 엮어서 면류관을 주기도 했습니다. 근데 이 면류관은 나무로, 잎으로 만든 이 면류관은 어떻겠습니까? 시간이 지나면 시들어지고 더 오래 놔두면 썩게 되겠죠. 바울이 바로 그 말을 하는 겁니다. 사람들 사이에 치열하게 경, 경쟁해서 그 경주에서 우승한 사람, 이 년 동안 영광을 누리고 사람들의 기억 속에 영원히 있을 것 같지만 사실은 그 사람의 명예나 영광은 사그러지는 겁니다. 마치 머리에 씌운 면류관이 썩어가는 것처럼 사람들 기억에서 잊혀지고 그 영광이 사라진다는 거죠. 우리는 그러한 영광을 위해서, 그러한 면류관을 위해서 달리기를 하는 사람이 아니라 썩지 않는 하나님이 주시는 상을 바라보고 달려가는 사람이라는 것을 바울이 이야기합니다. 그것을 복음에 참여한다라고 표현하는 거죠. 복음에 참여한다는 말은 그래서 하나님이 베풀어 주시는 구원의 상을 바라보면서 달려가는, 어떻게 보면 이 구원을 과정으로서 설명해주고 있는 하나의 표현이라고 볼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구원은 이미 받았다라고도 표현하지만 또 이루어 간다라고도 표현합니다. 바울이 빌립보서 이 장 십이 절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므로 나의 사랑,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나 있을 때뿐 아니라 더욱 지금 나 없을 때에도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의 구원을 이루라. 달리기를 한다고 할 때 이 달리기는 어떻게 보면 과정이죠. 달려가는 그 길, 결승점에 마지막으로 결승점을 통과할 때까지는 계속 달려야 되는 과정 속에 있습니다. 그럼 이 달리는 과정 속에 있는 사람은 어떻습니까? 오직 마음의 목표는 골대를 향해서, 목표를 향해서 달려가는데 그 달려가면서 어떻게든 빨리 달려가려고, 빨리 달려가려고 자기 자신, 자기 몸에 집중하겠죠.
달리기를 뭐, 어, 달리기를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어, 달리기에 대해서 많이 그 배우신 분들도 있을 텐데, 땅을 어떻게 밀어낼 것인가, 또 어떻게 그 몸을 사용할 것인가, 어떻게 효율적으로 어, 에너지를 사용해서 긴 거리의 달리기를 어, 더 빨리 달릴 수 있을 것인가, 여러 가지 고려해야 될 사항이 많죠. 또 호흡을 어떻게 할 것인가, 호흡과 이 발의 움직임과 땅을 디딜 때의 모습과 여러 가지를 고려하면서 달리기를 할 겁니다. 그러면서 마음속으로 저 목표를 향해서 계속 가겠죠. 마치 이것은 복음에 참여한다라고 하는 것을 표현하는 말로서 본다면, 구원은 이런 달려가는 과정 속에서 어디에 집중할 것이냐, 이것을 보여주는 하나의 전체적인 그림으로 생각해 볼 수도 있을 겁니다. 구원이 한 번에 단번에 이루어져서 마치 자격증을 따는 것처럼 생각한다면 이미 구원은 내가 따놓은 당상이다. 내가 이미 운전면허 따듯이 구원은 나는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에 이미 구원은 나는 딴 거나 마찬가지다 라고 한다면, 그 다음에는 그 다음에 인생을 살아가는 모습은 그냥 여러 가지 관심사로 흩어지면서 구원 외에 다른 것들을 바라보게 될 겁니다. 그런데 구원을 이 달리기 과정이라고 생각한다면 지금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달리기 그 자체에 집중하게 되겠죠. 그렇다면 다른 사람을 돌아보고 저 사람은 과연 구원받았을까? 저 사람은 신앙생활을 왜 저렇게 할까? 이런 것에 관심 가질 수가 없습니다. 오직 나의 신앙생활에 내가 어떻게 더 하나님과의 관계, 또 예수 그리스도와의 관계 속에 더 집중할 수 있을까? 달리기의 과정과 같이 어떻게 하면 더 예수님과 예수님에게 집중하면서 신앙생활을 해나갈 수 있을까? 여기에 골몰하게 되는 것이 바로 복음에 참여하는 것이죠. 그래서 사도 바울이 참 놀라운 이야기를 합니다. 사도 바울이 이 오늘 말씀에서 보면 다른 달리기 하는 사람처럼 상을 받도록 우리가 열심히 달려가자라고 하는데, 이 받을 상에 대해서도 사실은 슬쩍 그 앞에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보통 이 달리기 경주, 또 올림픽 같은 이 달리기 경주로 이 구원의 과정, 또 신앙생활을 생각할 때에 하나님이 베풀어 주시는 상이 무엇일까, 여기에 관심이 또 있습니다. 그러면서 오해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이 상이 마치 우리가 올림픽에서 보듯이 금메달, 은메달, 동메달이 있듯이 하나님이 베풀어 주시는 상에도 차등이 있고 더 귀한 상, 덜 귀한 상이 있지 않은가라고 생각하기 쉽다는 거죠.
하나님 베풀어 주시는 상은 어떤 상일까요? 우리가 열심히 인생을 살면서, 우리 삶을 살면서 열심히 달리기를 하는 선수처럼 하나님과의 관계에 집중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하고 신앙생활을 열심히 해서 결국 주님이 다시 오시는 그 마지막 그 시점, 구원이 완성된다고 표현하는 그 시점을 향해 달려갔을 때 우리에게 주어지는 상이 과연 무엇일까? 이 달리기 경주를 보면은 경쟁이 분명히 있는 겁니다. 나보다 빨리 달리는 사람, 나보다 늦게 달리는 사람. 그래서 상이 마치 차등이 있는 것처럼 여겨질 수 있지만 이 하나님의 나라에서 하나님의 통치 안에 이루어지는 이 상이라고 하는 것은 그런 상이 아마 아니겠죠. 우리가 세상에서 보듯이 능력을 기준으로 삼는다거나 혹은 더 경건한 신앙생활, 더 많은 사람을 전도했다거나 뭐 이런 것으로 이 상을 차등해서 주시지는 않을 겁니다. 바울이 말하는 이 고린도전서에서 말씀하고 있는 우리가 하나님을 향해서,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향해서 열심히 달려갔을 때에 주어지는 상이 과연 무엇일까? 사실 바로 그 위에 구 장 십팔 절에 사도 바울이 내 상이 무엇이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말해줍니다. 그런즉 내 상이 무엇이냐? 내가 복음을 전할 때에 값없이 전하고 복음으로 말미암아 내게 있는 권리를 다 쓰지 아니하는 이것이로다. 무슨 말인지 잘 좀 이해가 안 되죠? 제가 좀 가장 쉽게 번역된 공동 번역으로 한번 다시 고린도전서 구 장 십팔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니 나에게 무슨 보수가 있겠습니까? 보수가 있다면 그것은 내가 복음을 전하는 사람으로서 응당 받을 수 있는 것을 요구하지 않고 복음을 거저 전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내가 복음을, 복음에 참여해서 이, 이 달리기 경주, 복음의 경주 같은 이 경주에 참여해서 열심히 달리는 것, 이것 자체가 이미 나에게 주어진 상이라고 하는 겁니다. 골인 지점, 마지막 결승점에 도달해서 누가 먼저 갔냐 누가 늦게 갔냐를 따져서 거기에 따르는 상을 받는 것이라기보다는 내가 이 복음에 참여해서 열심히 달리게 하고 있다는 이것 자체, 이게 나에게 상이 아니고 무엇이겠느냐라는 고백인 겁니다. 우리에게 주어지는 상은 어떤 우리가 기대하는 그런 상이 아닌, 그런 상을 바라지 않는 마음이 생기는 것이 우리의 상인 겁니다. 참 묘하죠. 사도 바울의, 사도 바울이 내가 그렇게 그 상을 위해서 달려가는데 그 상이라는 것은 이런 것이다. 내가 복음에 대한 정당한 대가를 요구하지 않는 바로 그것이다. 이렇게 고백한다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믿음의 고백입니다.
믿음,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어떤 행동을 해서 거기에 따르는 대가로 주어지는 그런 것이 아니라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고백 그 자체라는 겁니다. 신앙은 바로 고백이다라는 겁니다. 내가 이렇게 복음에 참여할 수 있는 것, 내가 달리기 할 수 있는 바로 이것, 이것이 하나님이 내게 주신 복이라고 여기게 되는 것이죠. 그렇게 본다면 우리가 오늘 어떻게 보면 환우들을 위해서 또 우리 건강하지 못한 우리 가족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에 우리가 간절히 바라고 원하는 것은 물론 건강을 회복하는 겁니다. 만약에 내가 지금 몸이 좋지 않다면 건강해지기를 원하고, 우리 가족이 또 우리의 교우가, 우리 목장 식구가 아플 때에 그 질병이 싹 제거되고 하나님께서 강건하게 다시 일으켜 주시기를 바라고 원하고 기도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들어주시기를 원하면서 아마도 들어주실 겁니다. 그런데 정말 우리가 기뻐하고 우리에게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은혜가 무엇인가를 따지고 본다면 하나님께 건강하게 해달라고 기도할 수 있는 것 그 자체, 내가 지금 몸이 아플 때에 하나님 나를 건강하게 해주십시오라고 기도하는 것이 이미 하나님의 은혜라는 겁니다. 어떻게 기도해서, 얼마나 열심히 기도해서, 얼마나 많은 사람이 모여서 기도해서 이 기도가 이루어지느냐 안 이루어지느냐 여기에 달려있지 않고 하나님이 베풀어 주시는 은혜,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는 그 근거는 바로 우리가 기도할 수 있다는 거기에 있다는 겁니다. 이것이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참 놀라운 믿음에 대해서, 또 구원에 대해서, 우리 그리스도인이 삶에 있어서 어떤 태도로 살아가야 되는가 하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지금 팬데믹으로 많은 그 오랜 시간 동안 고통을 받고 있습니다. 우리의 인생에서 이런 시간이 있었던가라고 싶을 정도로 세상이 이렇게 변하고 이렇게 이런 모습의 세상도 있는가 싶을 정도로 어렵고 낯선 환경에 우리가 처해 있습니다. 그런데 또 이거를 크게 보면요, 지금 우리가 겪고 있는 이 일들이 지금 우리의 기술이 발달하고 테크놀로지가 발달해서 전 세계 어디에 어떤 상황이 있는지 다 알고 있어서 더 크게 보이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이미 이런 어떤 감염병에 의한 이런 일들이 우리 인류의 역사를 크게 놓고 보면 사실 여러 번 있었죠.
최근에 뭐 여러 그 도서 책들이 나오지만 감염병 인류라는 그런 책, 균은 어떻게 인류를 변화시켰나라고 하는 이 책에 보면 인류 역사에 있어서 이 우리가 처해 있는 이 환경과 비슷한 환경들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사람들이 이 농업을 위해서 또 농경 생활을 위해서 모여들면서 여러 사람이 함께 모여 살기 시작하면서 많은 질병에 시달렸는데 로마 제국을 덮쳤던 병이 지금 우리가 말하는 페스트입니다. 이것이 에이디 오백사십일 년에 로마를 덮쳤죠. 그래서 당시 유럽 인구의 절반, 일억 명 정도가 죽었다고 합니다. 이거를 인류 역사에서 보면 일 차 팬데믹이라고 부른다고 합니다. 이 차 팬데믹은 십사 세기에 흑사병을 이야기합니다. 이 차까지 있었나? 삼 차도 있습니다. 삼 차는 십구 세기에 인도를, 인도로부터 시작해서 중동, 아프리카, 지중해로 퍼져나간 아시아 콜레라라고 하는 것을 삼 차 팬데믹이라고 보통 이야기한답니다. 더, 더 가까이 들여다보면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가 천구백사십팔 년에 창설이 됐는데 천구백사십팔 년에 창설된 더블유에이치오가 공식적으로 인정한 팬데믹이 몇 번 있었을까요? 천구백사십, 그 천구백육십팔 년에 홍콩에서 일어난 독감, 이천구 년에 신종플루, 이천십구 년에 코로나 십구, 이렇게 세 번이나 팬데믹이라고, 어, 그 인정한, 공식적으로 선언한 팬데믹이 세 번이 있었습니다. 그렇게 보자면 지금 우리가 겪고 있는 지금 당장 너무나 절박하고 어렵고 이것 때문에 못 살겠다라고 하는 이 팬데믹이 과거에도 있었고요. 또 아마 이것이 끝나고 나도 앞으로 또 다른 팬데믹이 올 수도 있다는 걸 우리가 생각해야죠. 그렇다면 이렇게 우리가 살아가면서 우리 예상하지도 못했던 일들이 우리에게 덮쳐올 때에 여러 가지 환경과 또 우리가 어떻게 보면 생각하지 못했던 질병, 나는 건강하다고 생각했는데 하루아침에 병에 걸려서 건강을 잃어버리게 되는 경우들, 이럴 때에 이런 어떤 그 과정으로서, 구원을 과정으로서 본다고 한다면 이럴 때에 우리가 어떠한 자세, 어떠한 태도로 계속 달려나가야 할 것인가, 이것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배워야 된다는 것입니다. 성경은 뭐라고 말씀합니까? 향방 없이 다름질하지 않고 분명한 목표를 가지고 달려간다고 오늘 본문이 말씀하죠. 중간에 넘어지던 뭔가 장애물이 있던 어려움을 겪더라도 분명한 방향과 목표가 있다면 달리기에 집중하면서 계속 그쪽으로 나아가는, 달려가는 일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작은 어려움, 어떤 걸림돌, 어떤 장애물 때문에 방향이 비껴나가거나 엉뚱한 곳으로 달려나가면 안 됩니다. 그럴까봐 바울은 조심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우리가 알고 있는 사도 바울은 정말 대단한 사람이죠. 사도 바울이 만약에 구원받지 못한다고 하면 구원받을 사람이 누가 있을까라고 생각할 정도로 사도 바울이 위대한 신앙인임에도 불구하고 사도 바울이 오늘 뭐라고 고백합니까? 이십칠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내 몸을 쳐서 복종하게 함은 내가 남에게 전파한 후에 자신이 도리어 버림을 당할까 두려워함이로다. 사도 바울도 이런 그 복음에 참여하는 것, 이 달리기 하는 것, 이 과정에서 낙오될까 봐 걱정하는 것이 아니고요. 이것은 뭐라고 표현해야 될까요? 이 복음에 참여하는 것 자체가 우리에게는 상이라고 말씀했죠. 복음에 참여해서 내가 이 복음을 향해서 달려가고 있는 이것 자체가 하나님이 내게 주신 복이고 상이다라고 여기는 사람에게는 이 달려가는 모든 것이 하나님이 주체가 되는 겁니다. 내 의지로 달리는 것이 아니라, 내가 원해서 내 능력으로 복음에 참여할 수 있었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관하셔서 하나님이 나를 복음에 참여하게 하시는 이 상을 베풀어 주셨다라고 여기기 때문에, 구원은 나에게 속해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구원에 대해서 자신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아까 빌립보서에서 말씀한 것처럼 두려움과 떨림으로 구원을 이루어가는, 구원을 향해 달려가는 과정에 있다고 고백하는 겁니다. 우리의 환경이 어렵고 장애물이 있을 때에, 내 능력으로 넘어가지 못한다고 여겨질 때에 우리는 먼저 하나님을 찾고 의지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 기도하는 그 사람이 바로 그리스도인이죠. 그래서 우리는 항상 목표를 향해서, 목적을 향해서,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표대를 향해서 달려가는 사람이라는 것을 잊지 않고 기억해야 됩니다. 계속 그 방향을 바라봐야 되죠. 사람은 무엇을 바라보고 무엇을 향해 나아가느냐에 따라서 인생이 달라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제 그 아이 이야기를 하자면요. 제 아이가 어렸을 때에, 지금보다 더 어렸을 때 보면 이렇게 밖에 외출하고 들어올 때 뭘 이렇게 손에 들고 와요. 보면 이렇게 땅에서 뭘 이렇게 잘 줍습니다. 뭐 동전도 줍고요. 그 다음에 뭐 제일 많이 주운 게 뭐냐면 이 여성분들의 그 동그란 그 머리 묶는 끈 있죠. 네, 머리 밴드 같은 거 되게 잘 주워옵니다. 잘 보이지도 않는데 그걸 참 잘 주워요. 굳이 그걸 주워와서 그냥 버리라고 하는데 굳이 주워옵니다. 보면 아이고 키도 작고 다닐 때 이제 항상 넘어지지 말라고 했더니 계속 땅을 보면서 다니는 것 같아요. 땅을 보면서 다니면 땅에 뭐가 있는지 잘 보이죠.
근데 그 어렸을 때 제 아이만 그런 게 아니라 제가 보니까 미국의 어떤 소년이 길을 가다가 우연히 땅에 오 달러짜리 지폐를 주웠답니다. 그 이 아이가 너무 좋아서 그때부터 땅만 보고 계속 다녔대요. 이것이 땅만 보고 다니는 게 몸에 배서 이 사람이 나이가 들 때까지 계속 땅을 보고 다니면서 막 주웠는데 나중에 보니까 단추가 이만 구천오백십구 개, 머리핀이 오만 사천백칠십이 개, 그리고 페니, 동전이 수천 개, 그 외에 자질구레한 많은 것들을 모았답니다. 나이가 들 때까지 계속 땅을 보고 다닌 거죠. 대단한 것이긴 하지만 이 이야기를 듣고 한편으로 또 안타까운 생각이 듭니다. 그 땅 보고 걸어다니면서 보지 못한, 놓친 많은 주위의 풍경들, 계절의 변화, 또 하늘, 맑은 하늘과 구름의 여러 모양들, 이런 아름다움들은 보지 못했겠구나라는 생각이 드는 겁니다. 어디를 바라보고 사느냐에 따라서 사람이 달라집니다. 정말 봐야 될 것, 정말 중요한 것, 시간이 지나도 아깝지 않은 것, 후회되지 않는 것을 바라보며 살지 않으면 지나고 나면 후회하게 되겠죠. 그때 고개를 들어서 하늘을 볼 것. 성경은 우리에게 수없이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너의 고개를 들어서 하늘을 보라. 이거 비유적인 말씀이죠. 하나님을 바라보라고 성경이 우리에게 끊임없이 말씀합니다. 시편 백이십일 편에서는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꼬? 나의 도움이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말씀합니다. 진짜 뭐 하늘을 보라는 것보다는 우리가 비유적이고 상징적인 표현이죠. 이 세상의 어려움들, 이 세상에 나에게 닥쳐있는, 나, 내 코앞에 있는 이 절박한 이 사정들만 살피다가 정작 중요한 것을 놓칠 수 있다는 겁니다. 정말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받는 상은 뭐냐면 이 복음에 참여해서 달려가는 것 그 자체라고 말씀드렸죠. 그렇다면 우리에게 어려움이 닥칠 때마다, 우리에게 위기가 찾아올 때마다 우리가 신앙의 눈을 들어서 하나님을 바라보는 사람, 하나님으로부터 도움을 구하고 하나님을 의지해서 이 땅을 살아가는 사람, 그런 사람으로 살기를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다는 겁니다. 우리의 목표가 어디에 있는지, 우리의 부르심이 어디에 있는지, 우리가 복음에 참여해서 달려가고 있다면 우리의 눈은, 우리의 시선은 목표를 향해 고정되어 있어야죠. 우리의 머리로는 어떻게 하면 더 빨리 달릴까에 집중하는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와 매일매일 체험하는 예수 그리스도와의 관계에 집중하면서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는 이 시선을 가지고 있을 때, 그때 우리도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것이 바로 복음에 참여하는 것이다 라고 고백할 수 있게 될 겁니다.
우리의 이 고백은 신앙이 바로 여기 있는 바로 이 지점의 고백이다라고 할 때 그냥 단순히 입으로만, 말로만 믿습니다 한다고 되는 것을 말하는 게 아니죠. 우리의 믿음은 고백이다라고 할 때 이 고백은 우리가 삶으로 드러내는, 예수 그리스도가 어떤 분이시다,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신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의 삶을 통해서 세상에 증언하는 것이 바로 우리의 고백인 겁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에게 어려움이 닥쳤을 때 먼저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죠. 우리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아무리 눈을 내리깔고 이 세상과 이 땅을 바라볼 때에 우리의 도움이 올 곳이 없습니다. 누구도 우리의 건강에, 우리의 사정에, 우리의 마음 아픈 일들에 관심 가지지 않는 그때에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우리의 손을 붙잡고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먼저 기도하시는 우리 아버지 되신 하나님, 성령이 우리에게 임재하신다는 것을 우리가 믿고 기도합니다. 우리가 기도할 수 있는 근거가 여기에 있고 우리가 기도할 수 있는 힘을 얻는 믿음이 바로 여기에서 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고 하나님을 의지할 때에 반드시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잡아 주신다는 것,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다는 것 이 자체만으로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요 사랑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되새길 때에 우리의 기도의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할 수 없는 하늘의 신령한 은혜를 부어주실 것이라고 믿습니다. 우리가 그것을 바라보며 기도하는 거죠. 이미 기도하면서 누리게 되는 하나님의 생명을, 하나님의 사랑을 체험하기 때문에 우리가 이 기도의 시간에 나왔습니다. 우리 오늘 이 시간에 함께 기도할 때에 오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기를 원합니다.